안녕하세요. 부동산에 대한 알짜 정보를 제공하는 나이스한 부동산TV입니다. 네, 오늘은 김포 지역 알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드디어 김포 대장단지 청약이 오늘 공고가 발표가 됐습니다. 얼마 전에 풍무역세권 호반 서밋 분양을 시작으로 조금씩 시장이 달아오르고 있는데요. 오늘 풍무역 푸르지오 공고가 발표되면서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어요. 내용 같이 보시죠. 네, 아마 많은 분들이 김포에서 가장 알짜 단지를 꼽으라고 하면 이번에 분양되는 풍무 역세권을 얘기하실 거예요. 네, 2028년 입주를 목표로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풍무 역세권 위치 너무 좋습니다. 괜히 김포 지역 사람들이 오랫동안 기다린 게 아니에요. 그 중에서도 오늘 공고가 발표된 B3 풍무역 푸르지오는요, 최고의 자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생각이 드네요. 단지 바로 앞으로 근린공원이 들어가고요. 중학교와 초등학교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풍무역까지는 도보로 한 5분 정도 걸리려나요? 역까지 가면은 상업시설도 이제 완비가 될 것 같고요. 무엇보다 현재 활성화되어 있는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포함되어 있는 기존 풍무역 상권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이 키우시는 분들은요, 또 좋은 점이 있어요. 김포 최대 학원가인 사우동이 지하철 한 정거장 차이라는 건데요. 이 정도면은 뭐 부모님들이 매일 라이딩도 가능은 하시지만 지하철역으로 한 정거장 거리라서요, 뭐 걷기에도 괜찮고 자전거로 다니기에도 괜찮습니다. 뭐 실제 지하철 한 정거장 거리가 아니에요. 가보면은 되게 굉장히 가깝거든요. 네, 그리고 풍무역은요, 김포 내에서도 너무 위치가 좋습니다. 네, 고촌을 제외하면요, 서울과 가장 가까이 붙어 있는 지역이라서 차량으로 10분 정도면은 아마 강서구에 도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풍무역 단지 뒤쪽으로 올림픽대로와 바로 붙어 있어서 서울을 동서로 왔다 갔다 하시기에도 너무 편하실 겁니다. 고촌 쪽으로 나가시면요, 외곽순환도로가 있기 때문에 김포 내에서도 교통 요지로 불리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군다나 한강과 계양천도 가까워서요, 운동 삼아 산책 나가기에도 너무나도 좋은 곳입니다. 저도 뭐 김포에 오래 살았지만 김포 안에서 이만한 지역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이제 공고문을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오늘 공고가 났고요. 모집 예정일은 특별공급이 11월 3일이고요. 일반 1순위 11월 4일, 일반 2순위 11월 5일, 당첨자 발표는 11월 12일입니다. 약 10일 정도 시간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특별 공급을 넣을지 아니면은 일반 공급을 넣을지 한번 잘 따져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특별 공급에서 생애 최초는 추첨이기 때문에요. 신혼부부나 일반 공급 넣으실 분들 중에서 점수가 극히 낮으신 분들은 운에 맡기고 생애 최초 유형에 도전하시는 것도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분양가 상한제 지역에서 분양되는 아파트이기 때문에요. 전매 제한이 있습니다. 3년으로 되어 있지만요. 28년 11월 입주이기 때문에 아마 입주 전에 일정 기간은 분양권 전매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거주 의무는 없기 때문에요. 입주 때 조금 안 좋거나 아니면 입주를 못하는 상황이 생긴다면은 분양권을 처분하고 나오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전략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분양가를 한번 볼게요. 지금 분양하는 게 74 타입이랑 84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74 타입은 최고층이 6억 3천만 원 정도고요. 84 타입은 최고층이 7억 1천만 원 정도입니다. 계약금은 10%, 계약 시에 1천만 원, 1개월 후까지 나머지 금액을 지불을 하면 되고요. 그 금액이 총 합쳐서 한 6천만 원, 7천만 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중도금이 60%인데요. 지금 김포는 규제지역 바깥쪽에 위치해요. 규제지역이 아니라는 소리죠. 그렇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돈이 풀리고 있기 때문에 이율도 더 이상 높아지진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입주 때 이제 잔금을 납부를 하셔야 되는데요. 생애 최초 70% 대출을 받는다는 가정하에 현금으로 한 2억 이상씩은 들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이 6억이 넘기 때문에요. 디딤돌이나 보금자리론 대출은 현재로서는 안 된다고 보셔야 됩니다. 추후 기준이 바뀔지는 모르겠지만요. 입주 때까지 현금이 모자르신 분들은 분양권 거래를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와, 근데 옵션이 정말 많아요. 개인적으로 오랫동안 실거주하실 분들은 옵션을 넣으시는 것도 좋지만요. 저는 싸제 옵션을 넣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거는 우선 당첨 후에 생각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네, 단지 바로 앞에 풍무 푸르지오와 비교를 해보면요, 안전마진은 거의 없다고 보셔야 합니다. 매물들이 6억 후반, 7억 초반에 나와 있기 때문에 현재 안전마진은 없고요. 추후 가격 상승을 기대해 보셔야 될 것 같네요. 그래도 좋은 조건인 게 계약금만 내고 중도금 이자만 내고 가격 상승이 된다면 어느 정도 이익을 보고 분양권 거래가 가능하다는 점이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풍무역 푸르지오 괜찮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김포 지역에 이보다 수익이 날 것 같은 아파트 상품은 없다고 생각이 돼요. 지금 투자적으로도 그리고 실거주로도 풍무 역세권 굉장히 좋습니다. 네, 자세히 알아보시고 성공적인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나이스한 부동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